좌절의 순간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지혜로운 명언 다섯 가지. 고통은 지나가지만 아름다움은 남는다. 오귀스트 로댕. 우리가 겪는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마치 조각칼로 다듬어지는 조각상처럼 고통의 시간은 우리를 더 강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만듭니다. 나는 실패에서 성공을 배웠다. 릴리언 버논. 실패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고 더 나은 방법을 찾습니다. 실패는 성장의 밑거름입니다. 어려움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준다. 탈무드. 어려움은 우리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문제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고 더욱 성장합니다. 인생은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움직여야 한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멈추면 넘어지지만 계속 나아가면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며 목표를 향해 나아갑니다. 가장 어두운 밤은 새벽을 동반한다. 토마스 풀러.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마세요. 가장 힘든 시기 뒤에는 반드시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명언들을 기억하며 좌절의 순간을 극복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세요. 당신의 열정과 노력이 당신을 더 나은 미래로 이끌 것입니다.